네, 지금 소개해드릴 집은요, 동문 복층 A타입입니다. 여기는 수납 공간이 있네요. 이쪽 벽은요, 전부 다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이곳은 붙박이 장이 있는 방입니다. 현관이고요. 중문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또 크기는 적당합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전망은 저쪽에 전시 컨벤션 센터 짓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 태화강도 좀 보여요. 하늘이고요. 이렇게 창이 이렇게 크게 위에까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고요. 여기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주방이고요. 여기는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동문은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요. 약간 튀어나와 있어서 의자만 놔도 식사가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안방이고요. 저기 위에 빨래 건조대도 있고 바람도 나온대요. 여기는 피난 사다리 설치 공간인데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위에서도 내려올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에요. 화장대도 자재가 고급스럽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데 창이 있고요. 테라스예요. 테라스가 넓죠? 역시 전망도 좋아요.
여기도 뭐 바깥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아래층에 안방이 그대로 하나 더 올라와 있어요. 층고도 똑같고 드레스룸이나 욕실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상으로 복층 A타입이었습니다.